오늘 100점짜리 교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이제 들어가서 아마 12월 한 달 정도 계속 묵상을 해나갈 텐데, 특별히 이번 주는 요한계시록 우리 2장, 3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시아 일곱 교회에 대한 하나님의 그런 판단의 내용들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일곱 교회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주제는 크게 그냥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교회냐, 하나님으로부터 책망받는 교회냐, 딱 두 가지로 결정되어지는 것 같아요. 점수로 환산을 해본다면 칭찬받는 교회는 100점짜리 교회겠죠. 그리고 또 칭찬과 하나님의 그런 책망을 받는 교회는 50점짜리 교회, 그렇죠? 그리고 책망만 받는 교회가 또 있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망만 받는 교회는 빵점짜리 교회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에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는 교회가 네 교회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에베소, 버가모, 그 다음에 두아디아라, 그다음에 사데 교회가 있고요. 또 책망만 받는 교회는 또 한 교회, 마지막 라오디게아 교회가 책망을 받게 되어지고, 또 칭찬만 하나님께서 딱 이루신 교회가 서머나 교회와 오늘 성경 말씀을 읽었던 빌라델피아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만 받는 그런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 정음교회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칭찬만 있는 교회, 100점짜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100점짜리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100점짜리 성도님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정음교회 성도님들은 다 100점짜리 성도님이심을 믿습니다. 성경 말씀을 이렇게 묵상을 하면서 칭찬받는 교회, 서머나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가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만 받아요. 칭찬만 받아도 야, 이게 참 어떻게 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만 받나라고 또 말씀을 이렇게 자세하게 봤더니 칭찬받는 독특한 특징들이 두 교회 가운데 기록되어 있더라는 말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의 내용들을 보니까 계시록 2장 8절 말씀 속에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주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2장 8절 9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진 말씀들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유한 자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다시 말해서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라는 표현을 이렇게 살펴봤을 때 이 서머나 교회는 굉장히 어려움 속에서 궁핍한 가난한 교회였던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로마의 그런 식민지 가운데 로마 황제를 숭배하는 것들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섬기고자 했을 때에 그 나라로부터 외부로부터 많은 그런 환난을 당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경제적인 압박까지 처해져서 이 서머나 교회는 굉장히 어려운 교회였다. 궁핍한 교회였다. 근데 실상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난한 것 같지만 그 안에 뭐가 있다라는 거, 부유함이 있다라고 주님께서 판단을 하시고, 또 계시록 3장 7절, 8절 말씀에 보니까 빌라델피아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판단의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 특별히 8절 말씀 속에 보니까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더라는 거죠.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은 교회가 어떤 교회다? 빌라델피아 교회다. 그래서 다른 여타의 교회들처럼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는 부유하지 못했고 또 잘나가지도 못했고 번성하지도 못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심지어는 가난했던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작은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교회였다라는 겁니다. 화려하지 못했으며 또 부유하지도 못했고 다시 어떤 많은 능력을 가지지도 못한 교회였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이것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에 있어서 굉장히 강한 강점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어쩌면은 이 가난함이 이 교회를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게 되어지는 그런 원인과 동기가 되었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작은 능력이 어쩌면은 이 교회 안에 하나님께서 칭찬으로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그런 배경과 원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서머나 교회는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신앙과 믿음을 또 지킴을 통해서 많은 환난을 받은 교회였습니다. 부유함이 때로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굉장히 그런 방해가 되어집니다. 어려움을 가져오는 그런 원인이 되어집니다. 많이 가진 재물로 인해서 멸망당하는 경우가 성경에 얼마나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마태복음 19장에 기록된 말씀을 보니까 부자 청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는데요. 이 부자 청년이 그냥 호락호락하는 청년이 아니었습니다. 이 부자 청년은요, 하나님의 나라의 영생에 대한 굉장한 지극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으면 주님 앞에 나가서 영생에 대해서 묻지 않습니까? 영생을 어떻게 하면 내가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까? 라고 물을 정도로. 그리고 주님께서 기타의 말씀에 대해서 18절, 19절 말씀 속에서 너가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들, 살인, 간음, 도둑질, 부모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이런 말씀의 내용들을 했을 때에 이 청년이 무엇을 얘기하면 그런 것들을 자기가 다 지켜 행하였습니다라고 얘기를 할 정도로 요즘 시대로 얘기하면 바른 청년이었어요. 하나님의 영생에 대해서 관심도 있고 신앙적으로 그냥 바름도 있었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런 관심도 가지고 있을 정도로 괜찮은 청년이었습니다. 근데 이 청년에게서 절대적인 장애가 되었던 것이 뭡니까? 바로 물질이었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마지막 하나의 과제를 그에게 딱 던졌을 때 너가 가진 것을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네가 내놓고 그리고 나를 따라라, 따라라 라고 말했을 때 그 청년의 갈등은, 고민은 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 속에 22절 말씀 속에 그 청년이 무엇이 많음으로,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고 가니라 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물질의 문제가 아니죠. 가질 수 있으면 가져야죠. 부유함이 여러분 좋은 겁니다. 물질의 풍성함이 좋은 겁니다. 많은 일들을 할 수 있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물질로 인해서, 그로 인해서, 물질로 인해서 주님을 따르지 못하는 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그 물질이 장애가 되어서 주님 앞에 나가지 못하는 것이 문제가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이 장애가 되어지고 결국에는 그 부자 청년이 가진 재물로 인해서, 물질로 인해서 그 부자 청년은 영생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그것을 받지 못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부유함이 그를 살릴 줄 알았는데 결국에 그 부유함이 그를 망하게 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반면에 여러분, 누가복음 19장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부자가 되는 것이 인생의 목적이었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근데 그 인생의 목적을 버려두고 예수님의 영생을 따랐던 사람이 있죠. 그게 누구입니까? 삭개오라는 사람이에요. 삭개오는 인생에 여러분 부유함이 목적이었습니다. 돈을 버는 것이 목적이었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벌 것이다. 돈을 많이 벌어서 떵떵거리며 살겠다라는 그 마음에 다짐을 했던 사람이 이 삭개오라는 사람입니다. 육체적인 핸디캡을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물질을 많이 가지는 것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누구를 만남으로? 주를 만남으로, 예수를 만남으로 그의 인생의 목적이 바뀌어버립니다. 그의 인생의 목적이 달라져 버려요. 그리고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 속에 기록되어져 있는 것처럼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었고 토색한 것, 빼앗은 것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라고 주님 앞에 고백할 때 9절에 주님께서 구원이 너에게, 너의 집에 이르렀다, 너에게 이르렀다라고 주님께서는 말씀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 8절 말씀 속에 내 소유의 절반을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주고 내가 토색한 것, 훔친 것, 도둑질한 것이 있으면, 악하게 번 돈이 있으면은 그것을 내가 네 배나 갚겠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말씀이 그냥 기록되어 있으니까 아, 그런가 보다, 그냥 마음의 은혜를 받았나 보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소유의 절반을 팔고 토속한 것을 4배나 갖게 되어지면은요, 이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아무리 부자라도 그 부가 다 그냥 날아가 버립니다. 제로점이 되어버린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마이너스 안 나면 다행이죠. 성경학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삭개오는 내가 가진 모든 것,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을 어떻게 하겠다는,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쓰겠습니다, 사용하겠습니다라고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삭개오가 어떻게 보면은 서머나 교회와 같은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궁핍과 가난을 선택했지만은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우리 귀한 성도님, 이런 구원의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축복의 역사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부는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무엇 때문에 여러분 부를 일으키기를 원하십니까? 무엇 때문에 통장에 차곡차곡 쌓아놓기를 원하십니까? 신앙적인 그런 부의 가치와 목적을 분명히 여러분들이 가지시길 바랍니다. 통장에 많이 쌓아놓으십시오. 쌓아놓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절대 안 돼요. 많이 쌓아놓으십시오. 그러나 그 가치가 무엇을 위한 가치인지를 여러분들이 분명히 인식하고 살아가시라는 거예요. 누구로부터 이것이 왔는지, 내가 주신 하나님의 물질을 가지고 무엇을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지를 분명히 정립하시고 살아가시라는 그 말씀입니다. 아멘. 이번 주중에 한 권사님의, 알고 있는 권사님의 요청을 받고 하나님의 기업을 표방하는 또 그런 사업체 예배를 잠깐 다녀왔습니다. 예배를 통해서 많은 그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또 그 말씀 가운데 우리 권사님한테 그런 말씀의 질문을 던졌습니다. 권사님, 이 기업이 하나님의 기업이지요? 그랬더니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으로 자기는 생각하고 지금까지 운영하며 그렇게 사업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증거를, <laughs> 권사님 하나님께서 증거를 보여달라고 하시는데 권사님 증거를 보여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기업이라고 그 입술 가운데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증거를 보이시라는데 증거를 보여줄 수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습니다. 권사님이 많은 생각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예배가 끝난 이후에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권사님, 목사님 참 큰 깨달음을 얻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입술로는 내가 늘 하나님, 이 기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내가 물질을 사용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입술로는 늘 그렇게 이야기했다. 근데 살아가다 보니까 치열한 인생의 속에서 그것을 망각하고 살아갈 때가 너무 많이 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이 아니라 사실은 내 기업처럼 하나님께서 이 컵에 물을 가득 따라주시면은 내 혼자 물 마시면서 꼴깍꼴깍 물을 마시면서 내 목 맞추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깨달음을 얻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질문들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십니까?
아니십니까? <laughs> 대답들 아니십니까? 하나님의 사람이시죠? 네, 아멘이시죠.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여러분 증거를 하나님 앞에 보여주시기를 바랍니다. 무엇으로 주님이 여러분 나를 주장하고 있는지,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의 증거와 증표가 어디에 있는지를 분명히 하나님의 증거를 내어놓으라. 권목사, 네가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얘기했을 때, 하나님 나는 주님의 종입니다. 그렇다면 권목사 네가 하나님의 종인 것을 증거를 내보여라 라고 했을 때 하나님 앞에 저 여기 있습니다라고 내보내야죠. 어? 그쵸? 암행어사가 출동을 했는데 마패를 꺼내야 암행어사가 되는 거예요. <laughs> 암행어사 출동하고 근데 주머니에서 마패를 꺼내야 되는데 주머니에서 동전 꺼내고 암행어사 출동 그러면 그거는 가짜인 거예요, 가짜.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고 이야기했을 때 내 안에 증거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증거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는 백성이 되어야 돼요. 무엇을 하든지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이 여러분 그 빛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그 삶이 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이 인도하시는 대로 말씀이 내 삶의 첫 번째 증거이고요. 두 번째는 뭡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내가 주일을 성수하는 주님의 백성입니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거예요. 주일을 성수한다라는 것은 뭐예요? 시간의 개념을 내 생명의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를 고백하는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물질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어야 돼요. 하나님께 주신 것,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습니다라는 것이 고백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빼놓고 내가 하나님의 사람입니다라고 이야기했을 때는 그것은 인정되어지지 않는, 오늘 얘기했던 빵점짜리가 되는 거예요. 빵점짜리가 교회가 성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칭찬받는 주의 백성이 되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삶은 순간입니다. 순간 지나가는 거예요. 화살처럼 빨리 지나가는 겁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과정들을 여러분 점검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데 지겨워 죽겠다. 이렇게 살아와서 내가 진짜 아우 너무 지겹다. 내가 이렇게 왜 이렇게 오랫동안 살았는지 모르겠다 생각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그냥 순간 살아온 것 같아요. 순간. 아침에 저녁에 눈 감았는데 아침에 눈 뜬 것 같지 않습니까? 그렇게 <laughs> 인생의 길을 살아온 거예요. 삶의 길이라는 것은 여러분 그렇게 순간적으로 지나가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내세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걸 준비하시라는 거예요. 아멘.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사명이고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목적이라는 겁니다. 서머나의 교회는 가난한 교회였습니다. 주님을 섬김으로 인해서 박해도 받고 궁핍한 삶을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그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칭찬이 임했습니다. 그 가난함이 하나님 앞에 뭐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칭찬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을 향해서 여러분 심령이 가난한 우리 주의 백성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정말 칭찬받을 수 있는 우리 정음교회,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은 그 가난이 무기가 되어지는, 그런 교회가 우리 정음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100점짜리 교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빌라델피아 교회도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도 100점짜리 칭찬을 받은, 하나님으로부터 박수 받은 교회가 빌라델피아 교회인데 이 빌라델피아 교회도 100점짜리 교회였다라는 거예요. 왜요? 작은 능력으로 무엇을 감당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3장 8절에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많은 능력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키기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려워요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 어렵고 힘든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지키고자 하는 의지와 작은 믿음의 결단만 있다면 얼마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수 있습니다. 아멘. 주일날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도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우리의 생각의 그 한 끗 차이에 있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아야겠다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고 얼마든지 지킬 수 있는 그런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하나님의 나라라는 겁니다. 목사님, 저는 능력이 부족했어요. 정말 그렇습니까? 목사님, 저는 준비가 되지 못했어요. 정말 준비되지 않았습니까? 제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정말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따르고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의지면은 충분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겸손의 의미인 것 같지만은 사실은 겸손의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회피하고자 하는 마음에서부터 오는 것이죠. 게으름에서부터 오는 것이죠. 교만에서부터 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의 순종이 여러분 주님 앞에서 그런 우리의 몸이 하나님 앞에 도구되어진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말로는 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는 것이죠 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맡기지 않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사용하도록 내 자신을 맡기고 내 시간을 맡기고 내 물질을 맡기고 내 모든 그런 삶의 환경들을 주님 앞에 내어 맡길 수 있는 마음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가 못하다는 겁니다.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충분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아갈 수가 있다. 아멘. 우리 정음교회가 작은 능력으로 강력함을 가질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인간이 가지고 있는 많은 능력과 의지가 걸림돌이 될 때가 있습니다. 그게 멸망이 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사무엘하 24장 말씀 속에 다윗의 인구조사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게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당시에 다윗이 이스라엘 물론 인근 지역까지도 점령하고요. 그의 기세가 하늘을 찌르는 명실상부한 전성기를 이루고 있었던 그런 강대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그 강대함을 이루고 태평성대를 이루고 전성기를 이루니까 그 마음속에 교만이 슬슬 싹트고 올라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의 군사들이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를 알고 싶었어요.
군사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다라는 것은 내 힘이 얼마나 센지, 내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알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하 요압을 통해 가지고 인구조사를 시켰어요. 그래서 사무엘 하 24장 3절 말씀 속에 그런 다윗을 향해서 요압이 뭐라고 하냐면 다윗을 만류를 해요. 이게 의도, 약간 말을 돌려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니 왕이여, 왕이 섬기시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번성하게 하시고 앞으로도 100배나 번성하게 하실 것인데 왜 굳이 다윗 당신 스스로가 인구조사를 하려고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라고 요압이 다윗을 말렸어요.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근데 이 다윗이 뭐라 그러냐면은 그냥 저쪽으로 하는 거예요. 됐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저기 시키는 대로 조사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요압이 9달 20일에 걸쳐가지고 근 10개월을 걸쳐가지고 인구조사를 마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윗에게 이제 보고를 해요. 뭐라고 보고하냐면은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어가지고 전쟁을 할 수 있는 자가 80만 명, 그리고 유다는 50만 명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을 한번 해보십시오. 무엇 할 수 있는 사람? 칼을 뺄 수 있는 사람. 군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싸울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몇 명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지금 요압에게 무엇을 요청하는 거예요? 내 힘이 얼마가 되는지, 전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가 되는지, 내 능력이 얼마가 되는지를 그가 궁금히 여겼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이런 다윗의 그런 교만함을 두고 보셨겠습니까? 아니죠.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다윗이 부족하고 연약하고 단기 필마로 어려움 속에서 홀로 인생의 그런 험준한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그런 중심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것이지. 내 힘의 능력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다, 나의 의지로서 무엇을 할 수 있다, 이것은 뭐라는 거예요? 철저한 나의 교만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손을 털어버리시길 바라요. 아멘. 그래 여러분, 멈춰선 그 순간에 누가 일하신다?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거예요. 환경 속에서, 여러 여건 속에서 여러분의 많은 그런 삶의 문제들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을 때 내 힘으로 그리고 내 의지로 내 머리로서가 아니라 누구로? 하나님으로부터 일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내 자식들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어요. 주님 앞에 여러분의 자식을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우리의 자녀들을 내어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힘을 빼야 실력이 나오는 거예요. 아멘. 네. 그래서 우리 <laughs> 찬송가 284장에 보니까 천부의 의지 없어서 손들고 온다라고 기록하고 있지 않습니까? 천부의 의지 없어서 주님 앞에 손들고 나옵니다. 그렇죠? 나의 힘과 의지가 누구로부터? 주님으로부터. 그런 은혜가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삶 속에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100점 맞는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의 그런 작은 능력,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서머나 교회의 그 가난한 그 인생의 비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3장 7절의 말씀 속에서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무엇으로 여기노니? 배설물로 여기노니. 배설물은 버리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을 내가 마음속에 품고 살아가노니 라고 얘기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세상의 것들을 배설물로 여기고 누가 의지가 되어지는, 주님이 의지가 되어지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고린도 후서 12장 말씀 속에도 그렇게, 12장 9절 말씀 속에도 그렇게 얘기합니다. 내 능력이 약한 데에서 자기가 온전해진다라는 거예요. 아멘. 내가 약할 때 무엇이 되어진다? 강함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연약함이 강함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길 바라요. 내 자신의 부족함이 주님의 무엇이 강함이 되어지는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정음교회가 100점짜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피아 교회를 통해 가지고 말씀드리는 핵심이 뭐예요? 핵심이. 우리가 의지할 것은 부도 아니고 우리가 의지할 것은 주님이라는 거예요. 능력도 아니고 오직 뭐라는 거예요? 주님이라는 거예요. 주님 의지하고 살아갑시다 라는 말씀을 제가 이렇게 장구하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오히려 부유함을 통해서 많은 능력을 가지고 있던 자들은 하나님으로부터, 그 교회는 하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좋지 않은 말들을 듣지 않습니까? 너가 그 부유함을 가지고 못했느냐? 너가 가지고 있는 그 능력으로 못했느냐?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나는 할 수 있는 힘도 없습니다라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이 주님 앞에 의지했을 때에 주님께서 그들을 들어서 서머나 교회로 세우시고, 그들을 들어서 빌라델피아 교회로 세우시고, 우리를 들어서 정음교회로 세우시고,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길 수 있는, 주님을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역사와 축복이 있으시기 바랍니다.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행복이 어디 있습니까? 행복이 어디 있냐고 여기 계신 분들한테 물으면은, 또 세상 사람들에게 물으면은 다 자기 나름대로 얘기할 거예요. 행복은 뭐 돈이 많은 것이 행복합니다. 또 자녀들이 잘 되는 것이 행복합니다. 또 많이 배우는 것이 행복합니다. 건강이 행복합니다. 많은 대답들을 자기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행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행복은 이겁니다. 행복은 이겁니다. 행복은 이겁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얘기해 주는 거예요. 행복의 조건은 오직 예수다. 오직 예수다. 이걸 얘기해 주는 거예요. 예수를 가지게 되어지면 우리가 부유함을 가지게 되어지는 거예요. 예수 안에 우리가 의지가 되어지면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이 형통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예수를 의지하고 인생을 살아가면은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혼 육의 강건의 은혜의 복이 임하게 되어지는 것이다라는 거예요. 아멘. 오늘 빌라델피아 교회를 통해서, 서머나 교회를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 정음교회를 통해 하나님을 말씀하십니다. 오직, 오직 예수. 오직 예수를 믿는 그 교회가 바로 100점짜리 교회다. 할렐루야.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 100점짜리 교회, 100점짜리 성도로서 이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승리의 복된 은혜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